창원 특례시죠? 창원 특례시는 인구 100만이 되어야 특례시 인정을 받는다고 합니다. 창원시는 인구가 100만이에요. <laughs> 근데 이 100만들이 내 영상 안 보나 봐요. 지역 주민의 유튜브 활성화를 위해서 100만 창원특례시 여러분 춘희 방송 좀 봐주세요. 저는 오늘 창원특례시 대복성이라고, 여기는 짬뽕이 맛있다고 하는데 저는 오늘 짜장면 한 그릇 때리러 왔습니다. 점심 식사하러 왔기 때문에 간단하게 짜장면 한 그릇 때리고 갈게요. 안녕하세요. 촬영 좀 해도 될까요?
네.
뭔 줄 알고 촬영해도 된다는지 모르겠어요. 물어보지도 않고 맞죠? 제가 예쁜가 봐요. <laughs> 예쁜 사람은 촬영도 마음대로 해도 됩니다. 악수 한번 할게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여기 맛있는 거 뭐 있어요? 저 짜장면 유튜버거든요.
저희 집이 짬뽕입니다.
짬뽕이 맛있어요? 그러면 오늘 짬뽕 한 그릇 때려 <laughs> 넣어볼까요? 그럼 사장님 자신 있는 짬뽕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짬뽕인가요?
네, 제 까물러.
아, 지금
뭐 되나?
야, 이게 냉짬뽕이가.
응.
발음도 안 된다. 냉짬뽕. 어?
야, 냉짬뽕 처음 보나?
나 처음 봐.
그래?
살얼음 동동해서 이거.
아유,
어머, 야, 이거 냉면이가.
맛있다. 여기 색깔도 있고 있잖아. 아니, 냉면, 밀면, 육전 밀면, 육전도 있고 막 그렇던데.
맞나?
어, 어.
이거는 냉면.
아니, 이거 보면 모르나, 짬뽕.
얘는 짬뽕.
<laughs> 죄송합니다.
니 짬뽕도 못 알아보고, 니 짜장면 찍는 거 맞나?
내다춘희 고마해라. 딱 조용해라.
아, 딱 먹자 그만하고. 언제 모여야 되노?
고만하고 먹을까? 그냥 땡기 이으면 되지 뭐.
어, 어, 땡기면 되네.
이건 탕수육.
어.
야, 이 집의 탕수육 야, 꼬바로 스타일 아이가?
오, 맞다, 맞다. 내 꼬바로우 좋아하는데.
맞지? 어.
어.
이건 짜장.
찹쌀탕.
안녕하세요, 춘인데요. 오늘은 친구 두 명이 왔어요. 오빠야, 인사만 해줄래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아니, 현주도 인사 좀 해줄래?
뭐 되나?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쑥스럽고.
쑥스럽구나. <laughs> 짜장면을 저는 비빌게요. 친구들은 열심히 먹고 저는 뭐 짜장면 뭐 오늘도 한 그릇 빨아보겠습니다. 야, 나 짜장면이
그 짜장면은 그냥 아무것도 안 넣고 그냥 먹나? 고춧가루 이런 거.
고춧가루 맛보고 맛 좀 없다 싶은 집에는 고춧가루 팍 뿌려갖고 먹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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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거였나?
맛있는 집에는 그냥 그대로의 맛.
그냥 먹고. 어,
사실 이 집의 짜장 맛있다.
뭐가,
왜냐면 감자 이렇게 크게 썰어주는 집 잘 없거든?
그래? 작게 쓰이기 귀찮아서 그런 거 아이가?
작게 썰기. <laughs> 맞나요? 작게 썰기 귀찮아서 크게 썰어가 주는 거예요? 이야기 좀 해봐, 오빠.
아니, 식감 살리기 위해서
식감 살리기 위해서
음,
조금 크게
조금 크게.
음,
오늘 사장님 출연, 사장님 느긋한 목소리 알겠지?
짜장 야채 끓여.
어.
사장님 목소리 때문에 내 나이 절대 많이 보지 마세요. 사장님 목소리, 얼굴은 젊은데 목소리만 약간 여유가 있는 그런 목소리입니다.
몸도 여유가 있다.
몸도 여유가 있나?
음.
<laughs> 그 말은 좀 크다는 말이야?
진짜
응?
적당하지.
아, 진짜 짜장이 맛있네.
음,
아, 그래요.
고기도 있잖아. 약간 넓적하게 좀 크게 썰었다.
음, 음.
고기도 약간 살코기네요.
원래 살코기 안 넣나? 비계 넣나?
어? 살코기인데?
그럼 짜장면 그렇게 먹는 거 아이가? 저희 사람이 다 다른 거 먹나?
나 그 냉면 그거, 아, 냉짬뽕 그거 한번 먹어봐도 되나?
응?
맞아.
아니, 아니, 요 있네.
줄 생각 없었는데 들고 와.
아.
아, 아니
오늘 니는 왜 냉장고 시켰는데? 나 술 한잔 했나?
아침 막걸리 먹고
아침부터?
일하고 왔다 이가.
자, 국물도.
아, 국물도. 야, 현주 입에서 나온 거 이거 내가 또 뭐야 되나, 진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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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고마워.
<laughs>
아, 첫 번부터 들었어야 되는데.
내 먹는 거 안 주는데 참.
<laughs> 먹는 건 안 갈라붙나?
먹는 건 안 주는데 하나 더 시켜주지 내가.
<laughs> 이 철학이 참.
하나 더 먹으면 되지. 그 굳이 너 먹는 거 뭐야 되겠나.
아, 진짜 맛있네.
특이하죠?
이게 뭔데? 이게 냉짬뽕?
냉짬뽕. 근데 진짜 짬뽕 맛 나지? 난 너무 신기한 거야.
아, 그러니까 계란 지단이에요.
음.
이게 육전이에요?
육전.
육전.
육전 올라가고 새우 들어가고 방울토마토 들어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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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싹 삼도 들어간다.
새싹이랑 오이랑
어, 그럼 물 다 묻다. 먼저 네가 뺏어 먹을까 봐.
뭐?
삼.
삼 뭔데?
그 새싹 삼 있잖아.
새싹 삼도 있어요?
음.
야,
음.
해파리하고
야, 진짜 맛있네요.
음.
그냥 맛있다 하기에는 그렇고
감사합니다.
특이하지?
죽기 전에 한 번은 먹어야 되는 그런 맛 아이가.
그럼 난 많이 못 봤다.
왜냐 밀면 니는 많이 먹었나? 이게 볶음밥 시키면 국물 나오는 거예요?
예.
오늘의 국물.
그날 그날 국물 틀리나?
음.
아니요.
<laughs>
같습니다.
음.
근데 야, 국물 때문에라도 볶음밥은 꼭 먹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음. 짬뽕 먹으면 되지.
짬뽕 오빠는 왜 짬뽕 좀 안 줘요?
짬뽕. 그게 이거다. 이거 짬뽕 먹는 거 아이가?
맞나?
음. 그럼 뭐, 그럼 뭐야?
나 안 돌아간다.
음.
닌 잘 돌아가네. 술도 묻는데.
야, 그러면 하는 야, 대낮부터 술 먹다 하면 니 소꾸인 줄 알겠다.
주말에 먹는다. <clears throat>
음.
한 잔 줄까?
와, 여유 있다. 한 잔 물래?
너무 자주 마세요.
어? 먹을래?
음. 아니, 너무 되나. 저쪽 안 갖고 뭐하노, 강력 진짜.
<laughs>
소주, 맥주.
맥주.
<laughs> 말만 꺼내놓고 가만히 있으면 어쩌라고.
야, 난 네 위트에 졌다. 얘가 사실은 엄청 위트 있는 애거든요. 그래가지고 처음 볼 때 여자가 여자한테 반하는 거 아세요? 내가 니한테 처음에 좀 반했다 이가.
그래서 괴롭다. 왜 여자들만 좋아하는 남자들 좋아하냐고.
<laughs> 아, 괜찮아.
자, 흘릴게. 괜찮아.
아,
오줌 싼 거 같다.
여기 안 나와.
그러니까
안 나와? 아이고.
마스터 요리 학교 그건 뭐예요?
창원시가 특례시로 되면서 창원을 이제 알리고자 하는 그런 뜻에서 창원의 이제 맛 장인을, 예, 맛, 예, 20곳을, 20곳 업소를 이제 뽑아가지고
예. 예. 네. 맛장인. 네.
새로운 신메뉴로 이렇게 좀 창원을 알려달라는 조금 그런 식이에요.
그럼
그냥 맛장인 맛.
맛장인.
예.
짜장 다 먹다.
이제 다 먹는구나. 아까 냉짬뽕 다 먹는다.
<laughs> 내가 갈라붙다 이가. 이거 소스에 찍어 먹나? 찍먹이야?
소스는 요 있고,
꿔바로우 찍먹이에요?
소스는 요 있고.
꿔바로우는 같이 볶아가지고 이렇게 나오는데, 버무려서 나오는데,
예. 예.
그럼 간장이 짜다.
그냥 이런 뭐 또 어떤 손님은 소스를 따라주세요 하시는 분도 계시고, 친구 술까지 왜 클리어를 해버려?
짜겠다. 야, 안 먹는다.
저 술 잘 못해요.
아, 그래.
예.
우리 현재 술을 너무 잘 마셔요.
<laughs> 맞나?
음.
<laughs>
나보다 잘 마셔요.
아니, 난 유튜브가 직업이잖아.
음.
그리고 내 구독자들이 저 가서 오늘은 무슨 맛을 어떻게 먹고 있는지 나도 한번 가봐야겠다 하면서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많아.
진짜?
아, 그렇구나.
아, 내가 친구들 설득까지 시켜가면서 짜장면 찍어야 되나요? 오늘 짜장면 그만 찍을까 합니다.
음.
<laughs> 야, 나 화내는 거 잘 못하지?
야,
아, 진짜 나 화를 한 번도 내본 적이 없어요. 믿거나 말거나. 그래서 화내는 거 있잖아. 그걸 잘 못하겠다.
화를 왜 내? 그냥 자면 되지.
우리 손주는 이때까지 화낸 적이 없어요.
진짜다.
화를 왜 내?
둥글게 둥글게 딱.
아, 생긴 대로 살면 되지.
진짜. 진짜 화낸 적 한 번도 없어요?
네.
야, 그게 네 매력이구나.
이든지 내가 화까지 내면은 살아 있겠나 옆에 있겠나 도망가고 없지. 안 그렇나?
<laughs> 아니거든. <laughs>
음.
농담으로 하는 말이지.
오늘 맛있었고요. 숟가락이나, 아, 우리 빨간 색깔 이거 괜찮다. 이거 할까?
이거 뭔데?
현재 이렇게 해봐. 네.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우리 춘희 유튜브 화이팅!
우리 춘희 유튜브 화이팅!
화이팅!
옛날 이거 아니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